혹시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? 이게 누구신가요? 여기서 말
악마 기계.
빌어요. 전 당신을 믿어요. 여기 새로운 하수인들이 팀에 마법을 조금 얹어줄 거예요.
어...
미래는 지금이다.
슈발.
나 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? 해내실 줄 알았어요.
내 취향 금리, 내 모자에 골드.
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? 훌륭한 모습, 아, 아니, 훌륭한 실력 잘 봤어요.
여긴 파리 금지 구역이다. 내 취향 금리, 내 모자에
해적이 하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네. 해적 알고리즘 만들면 조로님이 주시지 않을까요?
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잘 보셨나요?
이거 못 봤어요? 님 지금 들어왔구나. 이거 못 봤죠? 해적으로 떡칠을 해놨는데 이상한 것만 주고 아무것도 안 줬어. 물론 저 판에 해적이 문제가 아니었긴 했는데 이백 점 이까이냐 무슨 말이 안 돼.
해내실 줄 알았어요.
세 턴이 끝날 때마다 황금 생성기. 황금 생성기? 언젠가 나올 발견해서 그렇다면 나쁘지 않아. 참 엿다 박아도 되고. 저는 그냥 다음 턴에 받을게요 이거.
난 기억해요. 이제 더 강력한 악
다음 턴에 up 전후해야겠어. 이기면은 이거 up 전후하고 지면 그냥 정후만 먹고.
승리를 거머쥘 거란 걸 난 알아요. 괜찮아요. 다음에 이기면 돼요.
오세요, 관광객 여러분.
근데 나 얘가 페어 풀리게 뭘 주는 걸 보질 못했는데 줄라나 모르겠다. 이거 합쳐져서 뭐 좀 나와야 돼. 드라카리 뽑거나 아니면은 황브? 오케이, 황브도 괜찮고. 페어까지 주면 너무 사기라서 안 주는 건가? 근데 그거 준다 해서 딱히 사기는 아닌데. 망하면 어- 발견 망하면 다 망하는 거 똑같잖아.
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?
에이?
다행이다. 암튼 나 빼고 다 잘 써.
괜찮아요. 다음에 이기면 돼요.
오케이. 드라카리.
당신을 만나지 못했다면 이 하수인은
없어요.
잠깐만. 포상이 없는데 근데? 근데 일단 집어. 어디선가 나오겠지 뭐. 그냥 불안이나 나오지 그냥. 포상 파밍기물 줄지도 그런 거까지 준다고? 진짜로요? 나 그러면 인정.
당신은 아무도 못 막아요.
어 진짜 주네? 와, 나 몰랐어. 근데 그럼 뭐해? 이번 턴에 내야 될 의미가 있는데. 근데 뭐 딱 봐도 되긴 하겠네요 그러면 뭐. 아 근데 다음 턴부터 십오 뎀이라서 이게
곁에서 힘을 빌려줄 최고의 하수인들을 발견했.
그럴 수 없지 뭐 근데.
그 친구를 고용하면 황금이 돼요.
오.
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. 골드도 받으시고요.
우와 잠깐만. 십오 뎀 맞고.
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.
껍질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샅샅이 찾아라.
이거 어디다 박아야 되지? 어디야? 아, 근데 일단 이것도 지거든요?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아. 여기다 박았는데 여기서 만약에 돈 주는 기물 안 나오면은 개사고거든요? 그래서 여기, 얘가 맞는 것 같음.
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.
자, 여기서 개혁가. 첫타 이거 잡히는 거. 그것만 아니면 돼요. 자, 그럼 운다.
그대로만 하세요. 하수인들은 당신만 믿고 있으니까요.
오. 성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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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 안 잘렸어, 안 잘렸어. 괜찮아. 괜찮아요. 한 대 더 때린 거 욕심이야. 괜찮아요. 야, 근데 어떻게 다 똑같이 게임하는데 얘네들은 뭐 이렇게 뽑고 있냐? 나는 아무것도 안 주고.
전장은 위험하지만 믿고 있어요.
불안? 오케이. 가자.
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정말 마음이 순수한 하수인이죠. 전 알아요.
야, 돈 내, 돈 줘야 되는데? 잠깐만. 벌써부터 억가를.
내 안대는 어디 갔지?
오케이. 이거 안 먹을게요. 큰일 날 수 있어, 이거. 돈이 끊기면은 답이 없어. 보호막도 먹어야 되고.
이 하수인의 충성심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있을까요?
망꾼 두 개? 안 돼. 멀록이 없어. 이거 안 나왔잖아. 큰일 날 뻔했어요.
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. 먹은 게 아니라고요.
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. 여기 골드 받으세요.
돈! 나이스.
쓸려 내려가라.
일단 숨통 트임. 보호막 없는 거 좀 그렇긴 하지만 죽을 체력은 아니거든요, 이거.
견뎌내세요. 할 수 있어요.
한 대 더? 한 대 더? 안 되네. 아, 되네? 게이득. 멀록 전환 되냐고요? 보호막 나와서 여유 생기면은 뭐
해내실 줄 알았어요.
어서 오세요, 관광객 여러분.
여유가 안 생길 것 같기도 하고.
저주조차 우릴 막을 순 없다. 모두 갑판으로.
쓸려 내려가라.
잘은 나오네.
광활한
근데 나 보호막 필요한데?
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.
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보내라!
그 하수인은 당신 곁을 끝까지 지킬 거예요.
나 겁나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전에도 이런 적이 있었어요. 보호막 안 나와가지고 뒤졌었어. 아까 누구 만났냐?
최선을 다해볼게요.
정말 예술인 친구예요.
어! 살았다.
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. 여기 골드 받으세요. 당신은 아무도 못 막아요.
오! 너 이런 애였구나. 내가 몰라봤다. 이제 돈만 아님. 해적은 홀수지 무슨 짝수야. 홀수 기물이 안 나왔잖아. 나가. 나왔으면 내가 집었지. 라고 할 뻔. 야, 나오면 집었죠. 안 나왔잖아요. 야, 나 얘 때문에 충격받아서 깜짝 놀랐는데 얘도 나와있었네. 나왔었다고요? 사실 봤어. 근데 짝수가 좀 있어서.
훌륭한 모습, 아, 아니, 훌륭한 실력 잘 봤어요.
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
통 큰 투자 정말 감사합니다.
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. 먹을 게 아니라고요.
난 안 수상.
엘졸님 만세!
우리가 널 막겠다. 광활한 바다로 가자.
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?
껍질 하나도 빠뜨리.
정말 예술인 친구예요.
시작.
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. 골드도 받으시고요.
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
우와, 황금에 필요한 세 번째 하수인이에요.
이게 뭐야.
쓸려 내려가라. 하, 사랑의 멜로디. 하, 사랑의 멜로디.
프레이야께서 절 인도하.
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?
슬슬 이제 필요 없을 듯.
자, 근데 이게 돈을 많이 굴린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. 결국에는 성장할 수단을 갖춰놔야 됨. 그래서 내가 생각한 수단이 뭐냐. 턴끝 멀록입니다. 이거 그냥 낼게요. 주문 괜히 파밍해가지고 더 주는 것보다는 시간 없어서.
해내실 줄 알았어요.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.
근데 하나는 더 먹자.
골드도 받으시고요. 광활한 바다로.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.
오케이, 하나.
골드도 받으시고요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놓치기 아까운 새 하수인들이 여럿 있으니 이들을 고용하세요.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. 여기 골드 받으세요.
하나 더?
금리 내 모자에 골드.
아니야, 아니야. 이제 먹을 필요 없어.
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.
점가방 나오면 되는데 이제. 아우, 좀 집어라.
정말 마음이 순수한 하수인이죠. 전 알아요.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.
쓸려 내려가라.
아니야.
저기는 왜 이리 어두운 거야?
믿어.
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.
너 자신을 믿어.
여기 골드 받으세요.
나올 거야.
바다로 가자. 정말 예술인 친구예요.
나와. 믿어. 너 자신을 믿어.
사랑의 멜로디. 내가 처음 출항한 날처럼 잔잔하군.
난 가끔 날 믿지 않아.
옷이 잘 어울리는군요.
시계요? 아니요. 저딴 거 아무런 쓸모 없습니다. 무조건 이거예요. 어디 갔어? 이거 무조건이에요. 저거 말고 다른 건 아무것도 쳐다보면 안 돼. 아제라이트 말고는 아무것도 쳐다보면 안 돼요. 약간 뭐였니?
방금 전투는 정말 눈부셨어요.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에 골드.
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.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에 골드.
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.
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. 골드도 받으시고요.
근데 나만 드라카리 안 보임 지금?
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.
널 막겠다.
곁에 있는 그 하수인은 정말 장하군요.
내 앞대는 어디 갔지?
맛 좀 봐라, 잡것들아!
우와, 황금에 필요한 세 번째 하수인이에요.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.
우와.
여기 골드 받으세요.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.
이거 뭐냐?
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.
언제 손으로 들어왔대?
골드도 받으시고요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.
쓸려 내려가라.
이건 먹어야겠다. 안 되겠어.
사랑의 멜로디. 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에 골드.
프레이야께서 절 인도하심.
승리의 운명이 당신을 향해 가고 있어요.
내 턴급 멀록은 어떻게 된 거니? 어이, 마다 신은아. 어? 너 할 수 있어. 여기. 넌 할 수 있어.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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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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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가지마, 안 돼. 아재 절대 안 나옴. 아재라서 그런가? 어? 나가. 아깨비.